아유, 감사합니다, 누나. 아유, 감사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파운데이션 씻고 바로 갔네. 아유, 내가 오고 안 오고보단 여러분들 안전 때문에 그런 거예요. 아유, 누나 다리도 아픈데. 아유, 모시 옷 입고 왔구만. 음, 음. 아유, 감사. 누나 왼쪽 다리, 아, 오른쪽 다리도 만져가지고. 고마워요, 누나. 누나 왼쪽 다리, 아, 오른쪽 다리도 만져가지고. 고마워요, 누나. 이게 옛날에는 금방금방 됐는데 나도 나이가 드니까 이제 어제 다리고 오늘 다리고 나도 이게 장구 칠 때도 어제 다리고 오늘 다리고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도 눈뜨기가 그렇게 힘들더라고. 그러니까 내가 그 마음 아니까 그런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심조심 일어나셔야 돼요. <laughs> 마지막 곡 울고 노는 박달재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